전설야담 말먹이를 달랬더니. 조선 초엽의 일입니다. 유람하기 좋아하는 양희수가 봉자 한 명을 데리고 말을 탄 채 멀리 북쪽 백두산까지 올라가 보고 돌아오는 길에 함경도 안변에 들렀습니다. 그는 안변에서 말에게 꼴을 먹이려 했으나 대부분의 집문이 잠겨 있으므로 한참 동안 방황했습니다. 그러다 시냇가 근처에 있는 집문이 열려 있음을 발견하고 그리로 갔습니다. 허름한 오두막이지만 나름대로 청결하게 관리가 잘된 집이었는데 말발굽 소리를 듣고 십육 세쯤 된 처녀가 나와서 어디서 오시는 손님이냐며 상냥하게 인사했습니다. 이에 양희수가 말했습니다.
먼 길 가는 사람인데 이곳 점포 문이 모두 잠겨 있어 말에게 꼴을 먹일 곳이 없어 찾은 것이라오. 집주인은 어디 가셨소?
점포 주인들은 모두 뒷동네 개에 갔습니다.
이렇게 말한 처녀는 곧바로 부엌 앞에 말먹이 한 통을 내려 말에게 주었습니다. 날씨가 덥기에 양희수가 시내 옆 나무 밑에서 쉬려고 하자 처녀는 잠시만 기다리라면서 얼른 대자리를 내다가 나무 밑에 깔아주고 들어갔습니다. 처녀는 이어 밥상을 차려가지고 왔는데 산나물과 채소로 만든 반찬이 몹시 정갈했습니다. 양희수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나는 말먹이를 청했을 뿐인데 무슨 까닭으로 사람에게까지 밥을 대접하는 것이오.
말도 이미 지쳤는데 사람인들 시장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사람을 천하게 여기고 짐승만 소중히 여긴단 말입니까?
처녀가 이처럼 답하자 양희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치에 감탄했습니다. 양희수가 처녀의 손님 응대 및 처신을 높이 평가하고 나이를 물으니 십육 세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양희수는 떠날 무렵 아버지께 드리라며 담뱃값을 주었으나 처녀는 받지 않고 말했습니다.
손님 대접은 집에서 응당해야 할 일입니다. 만일 값을 받는다면 이는 풍속에 아름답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장차 부모의 엄한 책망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양희수는 돈 대신에 부채에 달린 향 한 봉을 떼어주었습니다. 이때 처녀는 꿇어 앉아 받으며 말했습니다.
어른께서 주시니 어찌 감히 사양하겠습니까?
먼 시골 촌집에서 어떤 늙은 부인이 이러한 똑똑한 딸을 두었단 말인가.
양희수는 연신 감탄하며 잘 먹고 쉬었다 간다는 인사를 남기고 답례 차원에서 자신의 거처를 알려준 후 길을 떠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로부터 몇 해가 지났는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찾아와 뜰 아래에서 절을 한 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소인은 안변 어느 마을에 삽니다. 영감께서 모년 모월 모일에 우연히 제 집을 지나시다가 조그만 계집애에게 향 한 봉을 주신 일이 있습니까?
양희수가 한참 생각하다가 그런 일이 있었다고 확인해 주자 방문객이 이어 말했습니다.
그 일이 있은 뒤 딴 곳으로 시집가지 않겠다고 하므로 천리 길이지만 찾아왔습니다.
이 말에 양희수는 고개 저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머리 허연 늙은이인데 어찌 처녀에게 딴 뜻이 있었겠는가. 똑똑하고 예절 바른 모습이 사랑스러웠고 또 담뱃값을 받지 않겠다고 하기에 달리 줄 게 없어서 향 한 봉지를 주었을 뿐이네. 설령 내 집에 온다 해도 내가 하루아침에 죽으면 낭자의 꽃다운 나이가 어찌 아깝지 않겠는가. 그대는 돌아가서 내 뜻을 전하고 타일러 좋은 사위를 골라서 시집을 보내시게.
이렇게 양희수는 웃으며 방문객을 물리쳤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은 돌아간 지 여러 날이 지나서 다시 찾아와 아뢰었습니다.
여러 번 타일렀으나 죽기로 맹세함으로 부득이해서 데리고 왔사오니 영감께서 알아서 처리하옵소서.
글쎄, 왜 자꾸 이러는가. 도로 데려가시게.
양희수는 거듭 물리쳤으나 처녀는 한 걸음도 떼지 않고 버티고 섰습니다. 양희수의 형수가 우연히 그 모습을 지켜보고는 무슨 일인지 물었고 양희수로부터 자초지종을 듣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으로 대단한 여인입니다. 저 정도 심지라면 처녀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필시 스스로 죽고 말 것이니 빨리 받아들이는 게 좋겠습니다.
처녀는 버티고 있고 형수까지 이리 권하자 양희수는 어쩔 수 없이 여인을 받아들였습니다. 양희수는 아내와 사별하고 호라비가 된 지 오래였지만 여색을 밝히지 않는 군자였습니다. 하여 소실이 들어온 뒤에도 멀리서 굳이 찾아온 뜻을 한번 위로해 주었을 뿐 육체적 부부관계의 애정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양희수가 집안 사당에 참배하고 나오다가 내실의 뜰과 부엌을 보니 이전과 확 달라졌기에 이상하게 여겨 며느리에게 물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집 부엌이 어수선했는데 지금 보니 음식과 그릇의 이름이 붙어 있을 뿐 아니라 내게 주는 음식도 한층 맛있어졌으니 어찌해서 이렇게 변했느냐.
며느리는 잠시 쑥스러운 표정을 짓더니 안변 소실이 들어온 후 생긴 변화라고 대답했습니다. 새벽이면 일어나 종일 부지런히 일할 뿐만 아니라 성품과 행실이 순박하여 여사의 풍도를 갖췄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녕 그렇단 말이냐.
며느리가 끊임없이 칭찬하자 양희수는 그날 밤에 소실을 불러 이런저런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태도가 바르고 논리가 정연해 양희수가 안변에서 처녀 때 봤던 그 모습 그 느낌 그대로였습니다. 어떻게 공부했는지 제법 학식도 있어서 대화에 막힘이 없었습니다. 이날 양희수는 소실과 함께 잤고 어여삐 여기며 비로소 부부관계를 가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양희수가 눈을 뜨니 소실은 벌써 일어나 방 밖으로 나가고 없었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엿새째 되는 날 새벽 양희수가 눈을 떴는데 소실이 옷을 단정히 입은 채 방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문득 호기심을 느낀 양희수는 몰래 뒤따라갔고 소실은 어느 바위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양희수가 헛기침하자 소실은 안타까워하며 말했습니다.
하루만 더 지났으면 천하의 명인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조선의 명인을 낳겠군요.
소실은 이 일이 있고 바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으니 양사언입니다. 양사언은 안평대군, 김구, 황호 등과 더불어 조선전기 사대 서예가로 꼽히는 인물이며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라는 노력을 강조한 시조를 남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이후 소실이 아들 하나를 더 낳아 양희수는 두 아들을 연이어 얻었습니다. 이로써 양희수는 전처로부터 얻은 양사준을 포함해 삼형제를 두었는데 모두 총명하고 글재주가 뛰어났으며 풍채 좋고 형제애도 깊어 주변 칭송이 자자했습니다. 천육백육십팔 년 남명익은 신라말에서부터 조선 현종 때까지 사백구십칠 가를 뽑은 시선집 기하에 양사언 형제의 시를 모두 담아 그 재능을 인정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